안녕하세요. 사상구장애인복지관 유튜브 채널입니다. 자, 오늘은요, 저희 복지관 1, 4분기 사업보고를 영상으로 올려드릴 건데, 사실 그 진작 올라갔었어야 되는 건데, 사정상 늦게 올라가서 좀 죄송합니다. 자, 오늘 1, 4분기 우리 복지관 사업보고는요, 우리 복지관이 각 세 파트로 나눠지고 있는데, 각 파트 과장님과 직원들께서 뭐 그동안 열심히 준비하셨는데, 직접 출연하셔서 진행할 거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청하시겠습니다.
화이팅!
때문에 아니다. 아, 잠깐. <laughs>
김경훈 과장 <laughs> 죄송해요.
네, 안녕하세요. 1, 4분기 사업보고할 복지 1파트 박혜진.
최원영입니다.
네, 원영쌤, 우리 복지 1파트 1분기 사업보고를 해야 하는데 이렇게 영상으로 사업보고를 하려니 너무 떨리는 것 같습니다.
떨리지 마. 평소대로 하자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죠. 그럼 우리 시작해 볼까요?
볼까요?
네. 네, 먼저 저상버스 운행 이야기를 해볼 텐데 우리가 오랜 시간 준비해서 올해 1월부터 운행을 시작을 했죠.
네, 정말 많은 분들의 관심과 노력이 큰 결실을 맺어 올 1월부터 시범 운행되었습니다.
네, 이제 큰 걱정 하나 해결된 것 같아서 마음이 한결 가벼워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운행되고 있는 당당버스와 청춘버스 운행 코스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나요?
네, 먼저 사상구 장애인복지관에서 출발하는 당당버스는 크게 모라동, 덕포동, 삼락동을 경유하는 코스고요. 다음으로 사상구 노인복지관에서 출발하는 청춘버스는 감전동, 개법동, 주례동을 지나는 노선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후 사상구 중간 지점인 사상 파라곤 호텔에서 환승하여 탑승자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5월부터 저상버스 2대가 정상 운영되고 있어서 지역 내 장애인과 어르신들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요즘처럼 날씨 좋은 날에는 나들이도 많이 가시고 하니깐요. 네, 그때마다 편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다음은 1분기 우리 복지관 식당 운영 사업은 어땠는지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이용자분들이 매일 복지관에 오셔서 식사를 하시면서 안부를 서로 나눴었는데 코로나 상황이 이렇게 길게 계속되면서 너무 오랫동안 뵙지 못한 것 같아요.
네, 저도 그 부분이 너무너무 아쉬운데요. 비록 복지관 식당을 통해 점심 식사 제공은 되지 않았지만 저희가 도시락 지원 사업으로 전환 진행해서 나름의 큰 성과를 거뒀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래도 사업을 진행하면서 아쉬운 점이 있었을 것 같은데.
네, 물론 있습니다. 저희가 한정된 예산과 인력으로 충분히 지원되지 못했던 점은 아쉬움으로 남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도 매일 이른 아침에 170여 명의 장애인분들이 드실 수 있는 도시락을 정성껏 준비해 주신 직원분들에게 이 자리를 통해서 감사함을 전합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목욕탕 운영 사업인데요. 목욕탕 운영 사업은 1분기 때 어땠나요?
네, 목욕탕 운영 사업도 그동안 코로나19 문제로 중단되었다가 작년 12월부터 다시 운영 재개되었습니다. 네, 가정 내 목욕시설이 미흡하거나 신체적 어려움으로 목욕 활동이 힘든 중증 장애인과 보호자가 함께 동행할 수 있는 가족탕 형식으로 운영됐습니다.
네, 그렇군요. 앞으로 코로나 상황이 빨리 호전되어서 목욕탕 이용이 필요한 많은 장애인분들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복지 1파트 사업 보고를 마쳐야 될 시간인데요. 처음 해보는 영상 촬영이라 많이 서툴고 부족했던 것 같은데.
네, 처음 촬영하는 것 치고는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네, 저희가 다음 2분기 때는 조금 더 연습하고 보완해서 매끄러운 진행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복지 2파트 김경훈.
강예진입니다. 복지 2파트 김경훈 과장님을 모시고 1, 4분기 사업보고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지역사회지원팀 사업에 대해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지역사회지원팀은 동계사회복지 현장 실습, 소식지 제작, 후원개발, 미디어 제작 사업이 진행되었습니다. 그 중에 후원개발은 좀 코로나 상황으로 좀 주변에 어려운 분들이 많아 좀 후원개발이 조금 저조했던 것 같습니다.
네, 코로나로 모든 상황이 어려웠으니까요. 2분기에는 조금 더 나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과장님, 그리고 복지관 소식지가 현재는 1년에 한 번 제작되고 있는데 올해부터는 상하반기로 나누어서 제작하는 것은 어떨까요?
네, 상하반기로 소식지를 제작한다면 복지관 소식을 조금 더 빠르게 전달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 4분기 때 미디어 사업이 좀 이제 다들 처음이고 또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좀 낯설고 그래서 조금 어려운 점들이 좀 많았던 것 같은데 좀 2, 4분기에는 복지관 소식하고 지역 주민의 이야기들이 조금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상담 사례 지원팀은요?
상담 사례 지원팀은 복지관에 이제 좀 처음 오시는 분들을 위해 복지관 이제 이용 등록이라든지 복지 상담 및 정보 제공이 이루어졌고 또 이제 포시즌 사업을 통해서 좀 이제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을 좀 이제 찾는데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네, 포시즌 사업을 통해서 알게 된 분들이 있다면 계획에 맞춰서 지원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게 이 사업의 목적이고 사례지원팀의 역할입니다.
네, 좋습니다. 과장님, 마지막으로 문화교육지원팀은 어떻게 보냈을까요?
네, 올해 문화교육지원팀은 총 19개 이 사업이 진행되는데 그 중에 11개가 외부 지원 사업을 통해 진행됩니다.
네.
2022년 그 신규 사업과 이제 프로그램 홍보 및 이용자 선정을 위해서 조금 많은 시간을 좀 바쁘게 좀 보냈던 것 같습니다.
네, 올해 계획한 프로그램들이 잘 진행되기를 바라고 복지관 유튜브를 통해서도 홍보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것도 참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사상구 장애인복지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